요즘은 추억을 파는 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추억. 이것도 추억을 파는 곳인데요. 제가 들어온 가게도. 여기 보니까 예전에 일간 스포츠 구십 년 시월 육일자 토요일자 신문 일간 스포츠가 여기 있네요. 여기 구십일 년도 또 일월 십구일 일간 스포츠 보카치오. 아주 제가 추억이 깃드는데요. 제가 일간 스포츠에서도 좀 근무를 했습니다. 기자생활을 했기 때문에 일간 스포츠가 있으니까 옛날 생각이 확 나네요. 그리고 또 여기 하얀 고무신, 하얀 고무신이 있는데요. 이 하얀 고무신 말표 태화 굉장히 우리가 많이 했죠. 유명했죠. 말표 태화 고무신. 이 고무신을 뒤집어 가지고 해가지고 애들끼리 해서 싸움하면서 애들 때려 패고 그런 적도 있는데 이런 추억도 있습니다. 말표 고무신 신발도 있고요. 그리고 이게 교복, 뭐 교복 어디 가도 교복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교복 남녀가 이런 이미지로 해가지고 이래 있는 게 있고, 또 어, 미스터 트롯, 이거는 최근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에, 붙여져 있는 이 사진들 보니까 또 마릴린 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해외 유명 어, 배우들 이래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어, 시티걸 또 있고요. 누가 월화수목금토일로 칠판에 낙서도 했고, 또 영화 철도원, 철도원 영화 팜플렛도 붙어 있고요. 또 사복입고 극장 앞에서 기다리는 모습들, 이런 모습들을 해놨습니다. 무엇보다도 춘향전, 임근택 감독의 춘향전 이 포스터도 눈에 띄네요. 자, 예전에 이 모습들, 선데이 서울도 예전에 우리의 추억이 담겨있는 모습인데요. 또 보니까 일간 스포츠가 또 눈에 들어오네요. 일간 스포츠가 눈에 들어오는데 이게 몇 년도 신문이냐? 참 구십일 년도 구월 일일자 신문.
이 만화, 그때 여기 만화가 굉장히 만화가 유명했습니다. 만화가 유명했는데 옛날 일간스포츠 전면 광고에 오비 맥주 광고도 있네요. 선데이 서울, 어, 이십 대 유부녀 유혹한 이 뭐 칠순 노인들 얘기도 있고요. 또 뭐 저기 여러 가지 아마 이거 보시는 분들, 아 그때 그 시절 이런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. 아, 계속 일간스포츠 만화 부록들이 계속 수록되어 있는 모습을 보니까 제가 구십 년대 일간스포츠를 근무를 했는데 일간스포츠 연혁이 나오네요. 천구백육십구 년도 한국일보 자매지로 창간하였다. 그 후 이천일 년 분리된 후 중앙일보 계열로 편입됐다라고 해가지고요. 여기 있는 분이 어떤 일간스포츠하고 연관이 있는 분이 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입니다. 자, 이걸 보니까 뭐 추억의 가방도 있습니다. 추억의 가방도 있고 이것도 선대의 소리 있는 것 같습니다. 도시락, 뺀또, 도시락통도 있고. 자, 여러분들은 지금 추억의 불량 교실을 보고 있습니다.